여러분, 제가 요새 바빠서 이 아파트 또 오래간만에 왔는데, 이제 항상 어느 아파트든지 버려져 있는 장소가 우리가 대충 이제 알거든요. 그랬는데 <laughs> 나는 못 살겠네 진짜. 여러분, 살아있죠? 뿌리도 있어요. 어, <laughs> 너무 너무 기분 좋죠? 어, 예. 와, 어, 이거 딸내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왔는데, 어, 어, 세상에 이 좋은 걸 왜 버렸을까? 요, 왜 버렸을까요? 보통 여기에 많이 버려두거든요. 여기에 이제 많이 버려져 있죠. 얘도, 예. 음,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얘가 문제예요. <laughs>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요. 어, 아유, 꼭 있잖아요. 쉬는 날 쉬어보려고 하다 보면 컨디션이 안 좋아져. 희한하죠, 사람이. 요거는 가지치기를 해놨네요. 누가. 이쪽에 요거는 물꽂이를 하면 되겠어요. 버린 지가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여기에 같이 주고 가봅시다. 어고고고고고. 고무나무, 어머머머머머머. 고무나무 세 개. 오, 예. 아유, 세상에. 아유, 세상에. 고맙게 시리. 어디 넣어서 담아서 가야 되겠죠? 찾아보겠습니다. 예, 여러분, 여기는 다른 곳입니다. 어, 얘를 잘라서 버려뒀네요. 어, 율마는 이렇게 잘 버려져 있어요. 어, 그런데 얘가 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얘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카랑코에 같, 어, 제라늄 같아요. 제라늄. 제라늄 같으니까 이걸 가서 물꽂이를 해놓으면, 얘도 물꽂이를 하면 다 잘라서 살려볼까요, 한번? 제 오늘 어 조금 특템인데 오늘 어, 세 가지. 얘들은 확률이 없지만 그래도 얘는 분명히 제, 제라늄은 어 저기 정리해서 살릴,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가봅시다 우리.
여러분, 현장을 목격합니다. 저는 저 파란색을 보고 저 멀리서 왔더니 여기에 이 뭐죠? 하여튼 죽은 아이, 얘는 뽑아서 버려야 되겠어요. 어메! 아! 아! 야! 어, 얘 뭐죠 이름? 아시죠 여러분? 어, 얘가 잘 죽나봐요. 이걸 버려둔 사람들이 많더라고. 화분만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죽었기 때문에, 아유, 시간 많이 걸리네. 얘도, 얘는 살은 것 같은데? 어, 얘는, 저는, 나는 별로 필요 없어요. 나는 별로 필요 없으니까. 잠깐만요. 네, 여러분, 집에 왔습니다. 어, 이 주소, 이, 이제 고무나무, 고무나무는 앞뒤로 얘는 좀 깨끗한데 그래도 물로 한번 씻어주고 잎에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, 잎으로도 숨을 쉬고 하니까 깨끗하게 씻어주고, 보면 얘는 다 말랐죠. 말랐으면 어, 바로 물꽂이에 물꽂이 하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두면 어, 잎이 떨어질 잎들은 항상 말씀드렸지만 떨어질 잎들은 떨어지고 또 이렇게 붙어 있을 아이들은 붙어 있어요. 자, 이 같은 아이들은 뿌리까지 다 한꺼번에 이렇게 뽑아서 버렸어요. 어, 키우기가 좀 힘드셨나 보죠? 그죠? 주인께서. 그래서 좀 밖에서 좀 있었나 봐요. 그 뒤에 있어서 몇, 얼마 동안 못 가가지고 우리가, 제가 빨리 발견을 못했어요. 어, 뒤에, 특히 뒤에 있는 아이들 잘 해줘야지, 아니면 벌레가 많이 끼어요. 뒷부분에. 뒷부분에 벌레가 많이 끼니까 집에서도 혹시 잘 안 자라거나 힘든 아이들 있죠. 그러면 뽑아가지고 다시 한번 병든 아이들이나 있으면 뽑아서 뿌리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씻고 해서 물꽂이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못 컸다 그러면 물꽂이를 해서 한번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두 뿌리들은 흙이 많이 묻어 있어 가지고 흙이 많이 묻어 있어서 얘는 좀 흙 절개를 좀 하고, 얘는 얇, 낮은 데에 심으면 안 되겠어요. 얘를 좀 깊은 데다가 어, 여기 안에다가 넣고 최대한 예, 물을 채워주고 뿌리를 최대한 깊이 넣어서 물을 충분히 먹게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새 뿌리가 나오면, 새 뿌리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 아이가 잎이 어, 물을 먹어서 튼실해, 튼실해지면 제가 그때 어, 그때 제가 다시 얘는 따로 꽂아야 되겠어요. 따로 따로 꽂아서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두고 어, 자, 제라늄이죠. 제라늄은 어, 물이 너무 고픈 아이니까 먼저 물에 조명가지 하듯이 그냥 물에 담궈둬야 되겠어요. 자, 이 율마도 마찬가지로, 이 율마 두 개도 마찬가지로 하고 물부터 먼저 담, 담궈두고 그 다음에 잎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물을, 물이 너무 고팠던 아이들이라 물부터 먼저 어, 줘두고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자르고 한시가 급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, 약간 순서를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. 급한, 진짜 급한 환자들이에요. 급한 환자들. 자, 그래서 잠깐만요. 이 밑에 엉망진창이 돼버렸어 지금. 음. 자, 보시면 어, 제라늄이 조금, 잠시만요. 네, 보시면 이 제라늄이 어, 잎이 많이 이제 상하고 이렇게 이제 집에서도 잘 못 키우면 이런 상태가 될 수가 있죠. 이런 상태가 될 수가 있을 때는 어, 이렇게 죽는 잎들은 다 미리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제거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충분히 물을 먹으면 어, 새 잎이 올라오거나 어, 원래 어, 있는 잎에서 힘을 받아요. 그럴 때 다시 물을 다시 흙에다가 화분에다가 다시 고주, 꽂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따가 요거 가위로 다 이제 새 잎들을 다, 참 새 잎이란다. 어, 죽은 잎들을 다 제거하고 깨끗하게 이별을 하고, 어, 율마도 제가 어, 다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잘라내고, 저희 집의 율마는 어, 저번에 안에 있어서 통풍을 잘 못 시켜서 누름 떡잎이 졌는 아이들이 거의 다시 다 살려냈어요. 제가 여기에 보시면 여기 두 아이들, 작은 아이들 있죠? 잘 잘라내고 다 살려냈어요. 그래서 제가 요것도 최대한 신경을 써서 어, 윗부분 다 잘라내고 제가 한번 새순을 키워보도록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겠어요. 살지 안 살지는 잘 모르겠지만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, 어, 또 다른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